우리가 모의고사에서 기출이 되었던 기술 지문을 함께 볼 건데요. 자, 여러분, 기술 지문은 보통 과정이 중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읽을 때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두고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일단 쌤 수업을 듣기 전에 언제나 본인들이 한번 읽어보고 무슨 내용인지 고민을 해본 다음에 수업을 듣는 게 좀 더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쌤이 늘 얘기하죠. 꼭 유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북을 치면 소리가 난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당연한 말을, 그쵸? 이런 걸 뭐라고 한다? 환기라고 한다 했죠, 쌤이? 여러분, 환기는 뭐야? 그냥 독자의 주의 집중을 불러일으키는 구간을 환기라고 해요. 북을 쳤을 때 북의 가죽에서 진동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공기가 진동하여 소리를 내는 것이다. 자, 여러분, 진동이 일어나고 이 진동으로 인해 이렇게 풀어야겠죠? 대명사를. 자, 쌤이 여기다 적어놨어요. 부사어, 보조사, 지시어 이런 것들 풀어쓰라고 했죠? 자, 이때 공기가 가죽의 진동을 받아 생기는 진동수가 크면 높은 음이, 작으면 낮은 음이 일어난다. 여러분, 이런 거는 그냥 간단한 정보 체크예요. 그쵸? 자, 뭐냐? 어, 진동수가 크면 높고 진동수가 작으면 음이 낮네요. 자, 그리고 나열이죠. 자, 공기에 진폭이 크면 강한 소리, 작으면 약한 소리가 난대요. 여러분, 사실 이런 것도 그냥 체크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또 이제 내신 대비 용도로 이 지문을 공부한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럼 조금 이제 도식화하고 메모를 하면서 읽으면 좀 더 좋겠죠. 어쨌든 우리는 이걸 좀 꼼꼼히 봐야 되니까요. 스피커도 이와 같은 원리로, 자, 이와 같은 원리 뭐겠어요? 위에서 말했던 진동수와 어떤 음의 높낮이의 어떤 연관성, 두 번째, 그리고 진폭과 소리의 크기의 연관성 이거겠죠. 그쵸? 소리의 세기라고 하는 게 맞겠죠? 자, 이와 같은 원리로 전류의 진동수나 진폭에 따라 다양한 소리를 재생한다 라고 해서 여러분, 자, 우리 정리 한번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진동수에 따라서도 소리의 높낮이가 다른, 달라지는데 진동수가 크다라고 하면은 높은 음이, 진동수가 작다라고 하면은 낮은 음이 일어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진폭이었죠. 진폭이 크면 강한 소리가, 진폭이 작으면 약한 소리가, 이렇게 구분이 되네요. 자, 스피커도 이와 같은 원리면 똑같은 거겠죠, 여러분. 그쵸? 자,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스피커로는 다이내믹 스피커가 있다. 다이내믹 스피커는 영구 자석에 의해 형성되는 자기장이 보이스 코일에 흐르는 전류와 수직 방향을 이루도록 하여 진동판을 움직이는 힘이 위아래로 작용하게 함으로써 소리를 재생하는 메커니즘을 갖는다. 자, 여러분, 좀 간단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요. 자기장이 전류와 수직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영구 자석에 의해 형성되는 자기장, 그쵸? 그리고 보이스 코일에 흐르는 전류, 이거죠. 그래서 결국 만나는 건 자기장과 전류가 수직 방향이다.
이러한 메커니즘, 여러분 자, 지시어 풀어가기로 했죠? 이러한 메커니즘 뭐야? 자기장이 전류와 수직 방향을 이루어서 진동판을 움직이는 힘이 위아래로 작용하게 해서 소리를 재생시키는 그 메커니즘이겠죠? 왼쪽의 그림에서와 같이 자기장과 전류의 방향이 수직을 이룰 때 생성되는 힘이 자기장과 전류의 수직 방향으로 작용한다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다. 자, 여러분 자기장과 지금 전류가 이렇게 수직 방향인 거 알 수 있죠? 어우, 이거 오랜만에 그려보는데요. 그쵸? 자, 이게 바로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래요. 다이내믹 스피커의 주요 부품으로는 영구자석, top plate, voice coil, 보빈, 진동판, 댐퍼, 폴피스 등이 있다. 자, 여러분 스피커의 주요 부품을 지금 나눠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 글은 스피커의 어떤 분석의 방식으로 글이 전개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분석이라고 합니다. 영구자석은 자기장을 형성하고 top plate는 이 자기장을 voice coil 방향으로 제어하는 역할을 한다. voice coil은 보빈에 감겨있는 도선으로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영구자석이 형성하는 자기장과 상호작용을 하여 생성되는 힘이 voice coil을 위아래로 움직이게 한다. 자, 여러분 우리 이거 위에서 봤던 거 기억나죠? 그쵸? 자, 영구자석은 자기장을 만들어요. 그쵸? 여기 있죠. 자, 그 다음에 top plate는 이 자기장을 voice coil 방향으로 제어하고요. voice coil은 보빈에 감겨있는 도선인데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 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쵸? 전류가 흐르면 우리 위에서 봤던 거죠. 그럼 이 둘이 상호작용을 하여 생성되는 힘이 위아래로 움직이게 한다. 그쵸? 위에서 나왔었죠? 이 힘이 위아래로 작동한다. 그쵸? 이렇게 연결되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 위에서 얘기했던 게 그대로 다시 지금 이어지고 있구나. 왜요? 위는 이제 우리가 어, 스피커의 어떤 원리를 보는 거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이내믹 스피커도 마찬가지고요. 자, voice coil에 고정되어 있는 보빈은 voice coil이 받는 힘을 진동판에 그대로 전달하여 소리를 재생하게 한다. 댐퍼는 스피커의 외형을 이루는 단단한 프레임에 보빈을 지지시켜 보빈에 감겨있는 voice coil이 위아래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voice coil의 중심을 잡아준다. 자, 여러분 누가요? 댐퍼가요. 그쵸? 자, 여러분 이런 것도 아, 이거 친구들이 또 이렇게 좀 문장이 길어지면 주술 구조를 잘 놓치죠? 자, 댐퍼는 코일의 중심을 잡아준다. 이게 지금 주된 문장의 어떤 역할인데 뭐 가운데 너무 들어가 있는 이야기가 많으니까 친구들이 놓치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쌤이 좀 이거 따로 표시해 볼게요. 댐퍼는 voice coil의 중심을 잡아준다. 그쵸? 이렇게. 자, 위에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 그쵸? 자, 예를 들면은 영구자석은 자기장을 형성하고 top plate는 이 자기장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고, 그쵸? voice coil은 도선인데 이 코일의 전류가 흐르면 영구자석이 형성하는 자기장과 상호작용해서 생성되는 힘이 voice coil을 위아래로 움직이게 한다. 여러분 여기는 이 힘이 움직이게 한다. 이 말인 거죠. 그쵸? 앞에도 뭐 되게 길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가 좀 문장이 복잡해지면 주술 구조를 열심히 찾자라고 늘 얘기하죠. 자, 그리고 폴 피스는 전류가 흐르면서 voice coil에서 발생하는 열을 영구 자석과 top plate로 분산시켜 식혀주는 역할을 한대요. 아, 여러분, 폴 피스는 열을 식히는 역할이네요. 그쵸? 됐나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지금 무슨 내용이었어요? 그쵸? 다이내믹 스피커의 주요 부품에 대한 설명이 쭉 이어졌죠. 그쵸? 스피커의 부품의 어떤 기능, 설명 이런 것들이 이어졌어요. 다이내믹 스피커에서 소리를 재생하기 위해서는 voice coil이 위아래로 반복하여 움직이면서 진동판을 진동시켜야 한다. 진동판의 반복 운동은 전류의 방향이 계속해서 바뀌는 교류 전류를 voice coil에 흘려줌으로써 이루어진다. 영구 자석에서 나오는 자기장의 방향은 동일하지만 voice coil에 흐르는 교류 전류의 방향이 전환됨에 따라 voice coil이 받는 힘이 이전에, 이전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게 된다. 자, 여러분, 이런 거 체크를 좀 잘해야 돼요. 자, 첫 번째 뭐냐면요. 자기장의 방향은 늘 동일해요. 그쵸? 근데 전류의 방향은 가끔 전환돼. 그럼 그거에 따라서 힘이 반대 방향으로 바뀌었다, 또 다시 바뀌었다, 바뀌었다, 또 바뀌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진동판이 위아래로 반복 운동을 하며 소리가 재생된다. 그쵸, 여러분? 반대 방향이라는 건 이겠죠? 위로 가는 힘과 아래로 가는 힘 이렇게 되겠죠. 한편 자기장과 전류의 세기가 커짐에 따라, 자, 여러분, 한편이라고 해서 우리가 전환의 부사어가 나왔네요. voice coil에 작용하여 진동판을 진동시키는 힘은 커진다. 자, 여러분, 전류의 세기가 커지면요. 이 진동의 힘이 커진대요. 비례관계인 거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영구자석에서 형성되는 자기장의 세기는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스피커에서 재생되는 소리의 크기는 voice coil에 흐르는 전류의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 자, 여러분, 이것도 우리 아까부터 계속 읽었던 거죠. 자기장은 항상 일정해. 우리 방향도 동일하고 세기도 일정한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소리 크기는 뭐에 따라 결정된다? 결국은 전류에 따라 달라진대요. 우리 아까 전류가 방향이 달라지는 것처럼 여기서 또 전류의 어떤 변화가 있나 보네요. 그쵸? 자, 우리가 이 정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다? 그쵸? 계속 체크해야 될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기장은 방향도 세기도 늘 일정하네요. 그쵸? 그럼 계속 이 스피커에서 뭔가 변수가 되는 건 뭐다? 전류는 방향과 세기가 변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뭐 때문에? 그쵸? 이것 때문에 변화하는 이 변수 때문에 뭔가 결정이 되는 거겠죠. 변하지 않는 걸 상수라고 하죠. 그쵸? 그러니까 왼쪽 자기장은 약간 상수값이고 전류의 값은 뭔가 변수값이네요. 그쵸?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스피커의 원리를 좀 알 수 있었죠. 즉 이거는 다이내믹 스피커의 작동 원리를 알 수 있는 글이었어요. 근데 좀 더 세세히 말하자면 어떻게? 구성 요소의 기능에 따라 이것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